이번 영상은 똑같은 타이틀 포키 웨지인데 SM10 똑같아요. SM10 똑같은데 각도도 같고요. 그 대신 다른 게 뭐냐면 십 바운스와 공사 바운스의 이 차이점을 한번 영상에 좀 담아 보려고 해요. 어, 바운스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어서 설명을 해드리면, 바운스가 크면 클수록 보통 뭐 십이 바운스, 십사 바운스까지 거의 있는데, 바운스가 크면 클수록 벙커나 러프에서 빠져나오기가 좋고, 그리고 바운스 각이 낮으면 낮을수록 그 촘촘한 그, 그 페어웨이 잔디에서 치기가 편하다라고 하는데, 사실 <laughs> 저도 지금까지 이 바운스 각도를 염두에 두고 산 적이 한 번도 없어요. 그냥 미드 바운스, 거의 그냥 중간 정도의 바운스를 지금까지 사용을 해와서 이 공사 바운스, 이 극단적인 공사 바운스의 느낌이 정말 어떤지 궁금해서 제가 이제 부랴부랴 이 클럽을 사가지고 왔습니다. 그래서 이 오늘은 그린 주변에서 그 페어웨이 촘촘한 잔디에서와 벙커에서의 느낌을 한번 좀 보려고 해요. 공사 바운스가 벙커나 러프에서 치기 힘들다고 했는데 그게 좀 차이가 나는지. 자, 먼저 웨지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웨지의 차이점은 뭐 크게 없는데, 이 확실히 그 솔 부분이 그 공사 바운스, 이제 T grind니까 그라인드 자체가 달라요. 확실히 오십팔 도는 밋밋하게 이제 평평하게 돼 있는데, 공사 T bounce 같은 경우는 이렇게 꺾여 있어요. 그래서 이제 페어웨이 같은 데서 놨을 때 그 리딩 엣지가 들리는 그런 현상이 없이 딱 달라붙어 있을 것 같아요. 아직 저도 뭐 쳐보진 않았지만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린 스피드가 좀 빨라서 한 칠, 팔 미터 정도 돼 보이는데, 그래도 한 사 미터 정도에 떨궈서 한번 붙여보도록 할게요. 십 바운스예요. 깨끗함. 와, 진짜 빠르다. 그냥 오르막인데 끝에서 계속 오르막인데 엄청 잘 붙네. 어, 그린 진짜 너무 잘 붙네. 아, 이건 약간 미스샷인데 그래도 <laughs> 그는 잘 붙었네. 확실히 미스하니까 스핀이 풀리면서 맞아서 더 궁금하네. 촘촘한 데를 찾아라, 촘촘한 데.
자, 일 미터 지나가. 이제 사 바운스로 갑니다. 사 바운스 이렇게. 어드레스 했을 때 확실히 뭔가 좀 땅바닥에 딱 달라붙는 그런 느낌이 있긴 합니다. 리딩 엣지가 뜨는 그런 느낌이 없어요. 아, 느낌이 좀 다른데? 오, 느낌 좀 다른 것 같아요, 확실히. 뒷땅. 뒷땅. 저같이 여기서 인. 이야. 아, 이거 약간 네, 이상하게 쳤는데? 음. 자, 이제 가장 중요한 벙커샷인데, 어, 바운스가 크면 클수록 벙커샷에서 치기가 편하다고 했고, 바운스가 낮으면 낮을수록 벙커샷 하기가 좀 불편하다라고 하는데, 그게 얼마나 차이가 있는지 한번 벙커샷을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. 벙커가 물이 너무 많이 붙어 있어서 고운 벙커는 아니고, 그리고 좀 젖어, 많이 젖어 있는 상태고 좀 딱딱한 편입니다 지금. 일단 오십팔 도 십 바운스예요. 자, 일단 홈런. 자, 홈런 났어요. 오! 들어갈 뻔. 자, 일단 탈출, 다 탈출했어요. 자, 첫 번째는 일단 <laughs> 첫 번째 홈런, 두 번째, 세 번째는 거의 한 삼 미터 정도에 일단 근접했습니다. 다시 한번 쳐볼게요. 벙커샷 처음이니까. 한 오 미터 정도 지나갔네요. 자, 좀 더 뒷땅 쳐볼게요.
오, 이거 좋다. 오, 이 미터, 이 미터, 삼 미터. 아, 삼 미터로 벌어졌네요. 자, 다시 마지막. 오, 이건 붙었다. 오, 붙었어요, 붙었어. 오, 땡그랑. 오, 들어왔어. 공사 바운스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. 이 벙커샷의 약점이라는 공사 바운스, low bounce로 한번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전 아직 쳐보진 않았지만 별 차이가 없을 것 같아요. 뭐야, 더 잘 붙는데? 오, 탈출 더 쉬운데? <laughs> 느낌이 더 좋은데? 한 이 미터, 삼 미터? 이 미터, 삼, 이 미터 정도 되겠네요. 이 미터 짧았어요. 오, 느낌 나쁘지 않은데. 어, 생각보다 나쁘지 않아요. 더 어떻게 보면 이 그 바운스의 저항이 더 안 느껴져서 더 자신 있게 쳐도 공 쉽게 더 잘 뜨고 잘 붙을 것 같아요. 한번 해볼게요. 치면서 걱정을 좀 많이 했는데 그 바운스의 그 저항이 전혀 안 느껴져요. 그냥 쉽게 잘 쏙쏙 잘 빠지는 느낌이에요. 이거 지금 사실 거의 일 미터도 안 되는 턱이거든요. 엄청 가까워요, 턱이, 오르막이. 근데 공도 잘 뜨고 더 자신 있게 쳐볼게요. 저항이 더 안 느껴져서. 오, 붙었어요, 붙었어. 일 점 오 미터. 이거 어떻게 된 거지? 그러니까 그 십 바운스는 뭔가 탁 튕기면서 뭔가 좀 더 안, 안, 좀 딱딱해서 그럴지 모르겠지만 딱딱해서 좀 더 튕기는 느낌인데 이거는 그 모래의 저항이 잘 안 느껴져요. 그래서 더 자신 있게 쳐지는 것 같아요. 자, 한 번 더. 오, 붙었어요, 붙었어요. 이거 일 미터, 일 미터도 안 되는 것 같아요, 이거는. 우와. 어, 너무 좋은데요.
Low bounce 같은